연필로 쓴 글씨에는 무게가 있을까? 당연히 무게가 있겠지? 세상 모든 것에는 무게가 있으니까. 내 손가락에 묻은 먼지에도, 신선하게 불어오는 여름의 공기에도. 아, 빛에는 무게가 없다나 봐. 질량이 없으면 무게가 없다는데. 그런 건 잘 모르겠어. 난 과학은 잘 모르니까. 내가 확실하게 아는 것은 네가 연필로 꾹꾹 눌러 적어준 그 편지에는 엄청난 무게가 있다는 거. 너 그거 아니? 편지를 읽으면서 내내 내 심장에 거다란 공룡이 앉은 것처럼 꾹, 아주 꾹 눌러지는 것처럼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는 거. 그러니까 너의 편지는, 너의 말 한마디는 이전에 살았던 아주 무거운, 아주 아주 무거운 공룡과 같은 그런 무거운 무게를 지녔다는 게 틀림없다는 거야.